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아침 일어나셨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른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혹시 멀리 살고 있는 자녀들의 얼굴이었나요? 아니면 오랫동안 만나지 못한 친구의 모습이었을까요? 그런 생각이 드시지 않으셨나요? 그 사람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을까? 함께 있을 때는 당연하게 생각했는데 떨어져 있으니 그렇게 그리울 수가 없구나. 그런 마음 말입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더욱 그런 마음이 들 것입니다. 코로나를 겪으면서 사람들과 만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고, 이제는 각자 바쁜 일상에 쫓겨 살다 보니 정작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자녀들은 취업과 결혼으로 멀어졌고, 친구들은 각자의 삶에 바빠서 연락도 뜸해졌고, 가족들과도 함께 앉아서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예전 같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때로는 이런 외로운 마음이 들지 않으셨습니까? 나는 이렇게 혼자 늙어가는 건 아닐까? 정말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 내가 없어져도 진심으로 그리워할 사람이 있을까? 그런 쓸쓸한 생각들 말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가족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전혀 다른 관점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하나님의 선물인지를 말입니다. 그 시간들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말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시간들을 더욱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지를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시간을 돈으로 계산합니다. 시간이 곧 돈이라고 말하며 효율성만을 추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전혀 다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그 어떤 것으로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천국의 맛을 미리 맛보며 영원한 관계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네 가지 놀라운 진리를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경험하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두 번째는 사랑을 주고받는 시간에 치유하는 능력입니다. 세 번째는 추억을 만들어가는 시간의 영원한 가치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별을 준비하는 시간의 거룩한 의미입니다. 이 네 가지 진리를 통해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모든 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의미 있는지를 함께 깨달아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야말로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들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첫 번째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특별하게 경험하게 됩니다.
믿음의 가족들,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마음이 따뜻해지고 평안해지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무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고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그런 시간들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 안에서 경험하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이 말씀은 단순히 예배나 기도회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이는 모든 자리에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배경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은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가장 소중한 시간들을 보내셨습니다. 함께 식사하시고, 함께 길을 걸으시고, 함께 배를 타시고, 함께 기도하시면서 깊은 관계를 맺으셨습니다. 그 시간들이 단순한 일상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해지고 제자들의 인생이 변화되고 영원한 생명의 관계가 형성되는 거룩한 시간들이었습니다. 특히 마지막 만찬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과 함께 하신 마지막 시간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함께 식사를 나누시면서 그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주시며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시간이 얼마나 거룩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겠습니까? 단순히 음식을 나누는 시간이 아니라 사랑을 나누는 시간, 은혜를 나누는 시간, 약속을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식사하는 시간, 친구들과 함께 대화하는 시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웃고 우는 시간들이 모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거룩한 시간들입니다. 그 시간 속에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합니다. 가족의 따뜻한 사랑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느끼고 친구의 진실한 우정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배우자의 변함없는 사랑을 통해 성령님의 위로를 체험합니다. 그 시간 속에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눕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서로를 격려해주는 것, 서로의 짐을 나누어지는 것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것입니다.
그 시간 속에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평안을 누립니다. 세상의 근심과 걱정을 잠시 내려놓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 순간만큼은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족과 친구들을 주신 이유입니다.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천국의 기쁨을 미리 맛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단순히 시간 보내기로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거룩한 시간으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런 마음으로 함께하면 평범한 시간도 특별한 시간이 되고 일상적인 만남도 은혜로운 만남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사랑을 주고받으면서 서로를 치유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마음이 아프고 상처받을 때 가장 큰 위로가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아닙니까? 혼자 있을 때는 온갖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며 더욱 우울해지지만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위로를 받게 됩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의 치유의 능력을 담아두셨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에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은 단순히 사랑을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을 주고받는 관계 속에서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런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가장 깊은 치유들이 사랑하는 관계 속에서 일어났습니다. 룻과 나오미의 관계를 보십시오. 나오미는 남편과 두 아들을 모두 잃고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마라, 즉 쓴 자라고 바꿀 정도로 인생이 쓰라렸습니다. 하지만 며느리 룻이 끝까지 함께 해주겠다고 했을 때 나오미의 마음에 다시 희망이 생겼습니다. 룻기 1장 16절에서 룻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이것은 단순한 의리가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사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통해 두 사람 모두 치유받고 회복되었습니다. 나오미는 룻의 사랑을 통해 절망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룻은 나오미와의 관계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고 결국 다윗의 조상이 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 도망다닐 때 가장 큰 위로가 된 것은 요나단의 우정이었습니다. 요나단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다윗을 보호해 주었고 그 우정을 통해 다윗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20장 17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하는 사랑으로 그에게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자기 생명을 사랑하듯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이런 사랑을 통해 다윗은 치유받고 힘을 얻어 결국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가족들의 따뜻한 사랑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는지, 친구들의 진심 어린 격려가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의 치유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마음의 상처가 아물고 영혼의 아픔이 치유되며 삶의 의욕이 되살아납니다. 특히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서로의 마음을 이해해주고 서로를 격려해주는 시간이야말로 최고의 치유 시간입니다. 때로는 많은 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욥이 고난받을 때 친구들이 처음에 일주일 동안 아무 말 하지 않고 함께 앉아 있어준 것처럼 때로는 말보다 함께 해주는 마음이 더 큰 치유가 됩니다. 또한 함께 웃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잠언 17장 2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웃고 즐거워하는 시간은 어떤 약보다도 강력한 치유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때는 마음을 열고 진정한 소통을 하시기 바랍니다. 형식적인 안부 인사가 아니라 진심을 나누는 시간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서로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 서로의 슬픔을 함께 나누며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런 시간들이 여러분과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에게 치유와 회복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가는 영원한 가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가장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는 추억이 무엇입니까? 아마도 대부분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했던 시간들일 것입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과 함께했던 시간들, 젊은 시절 친구들과 함께했던 시간들, 연애할 때 연인과 함께했던 시간들, 자녀들이 어릴 때 함께했던 시간들이 가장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 추억들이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지 아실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추억들을 떠올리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다시 힘이 나는 경험을 하셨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추억의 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억이라는 놀라운 선물을 주셨습니다. 과거의 좋은 시간들을 기억할 수 있게 하셔서 현재의 어려움을 이겨낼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77편 11절에서 아삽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행적을 기억하며 옛적에 주께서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다윗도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과 함께했던 좋은 시절들을 기억하며 힘을 얻었습니다. 골리앗과 싸울 때도 과거에 사자와 곰을 물리쳤던 경험을 기억하며 용기를 얻었고, 사울에게 쫓길 때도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우신 그날을 기억하며 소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이 지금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는 이 시간들이 바로 미래의 소중한 추억이 됩니다. 지금은 평범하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나중에 돌이켜보면 가장 행복했던 시간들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하는 식사 시간, 친구들과 함께하는 대화 시간, 손자, 손녀들과 함께 노는 시간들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특별한 선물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의도적으로 좋은 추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특별한 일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함께 산책하는 것, 함께 사진을 찍는 것, 함께 음식을 만들어 먹는 것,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소중한 추억이 됩니다. 특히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어린 시절의 추억들, 젊은 시절의 경험들, 결혼 생활의 이야기들, 자녀들을 키우며 겪었던 일들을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이야기들이 가족들에게는 소중한 유산이 되고 훗날 여러분이 안 계실 때 가장 그리운 추억이 될 것입니다. 또한 지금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도 열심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의 고민, 손자, 손녀들의 꿈, 친구들의 근황을 관심 있게 들어주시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걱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관심과 사랑이 그들에게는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요즘은 스마트폰과 카메라로 쉽게 사진과 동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함께하는 순간들을 기록으로 남겨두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그 기록들을 보면서 함께 웃고 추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록을 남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그 순간의 따뜻한 감정, 행복한 기분, 사랑하는 마음을 깊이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마음의 기록들이 진짜 보물 같은 추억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시간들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건강하게 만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런 행복한 시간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감사의 마음이 있을 때 평범한 시간도 특별한 추억이 되고 일상적인 만남도 은혜로운 시간이 됩니다. 네 번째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언젠가 올 이별을 준비하는 거룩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조금 무겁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고 오히려 이 사실을 인정할 때 지금의 시간이 더욱 소중해집니다. 우리는 모두 이 땅에서 잠시 머물다 가는 나그네들입니다. 언젠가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별해야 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것이 내가 먼저 떠나는 것일 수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 먼저 떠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절에서 2절에서 솔로몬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이것은 슬픈 현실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지혜로운 섭리이기도 합니다. 만약 이별이 없다면 우리는 함께하는 시간의 소중함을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만약 영원히 함께할 수 있다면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언젠가 이별할 것을 알기 때문에 지금의 시간이 더욱 소중하고 지금의 만남이 더욱 감사하며 지금의 사랑이 더욱 진실해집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과의 마지막 시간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셨는지 보십시오. 요한복음 13장부터 17장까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과 함께하신 마지막 시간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 시간 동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약속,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 등 영원히 기억해야 할 소중한 말씀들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7장에서는 제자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별을 앞둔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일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소중한 것들을 남겨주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젠가 올 이별을 생각하며 지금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하고 싶었지만 미뤄두었던 말들을 지금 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한다는 말, 고맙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 자랑스럽다는 말들을 지금 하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하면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자녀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른이 되었다고 해서 부모의 사랑 표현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닙니다. 몇 살이 되어도 부모의 사랑의 말은 자녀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배우자에게도 고맙다는 말을 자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랫동안 함께 살다 보면 감사한 마음이 당연하게 여겨질 수 있지만 그 마음을 말로 표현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구들에게도 그동안 고마웠다는 마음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웃고 울어주고 힘들 때 곁에 있어줘서 고마웠다는 마음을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더 늘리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건강을 위해, 그들의 행복을 위해, 그들의 신앙을 위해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여러분이 없어도 그들을 지켜주는 보호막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신앙을 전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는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는지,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왔는지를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귀한 유산입니다. 마지막으로 용서를 구하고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상처를 주었던 일들이 있다면 용서를 구하시고 상처를 받았던 일들이 있다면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별 앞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으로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미움이나 원망으로 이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용서로 이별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런 이야기가 너무 일찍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된 마음으로 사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언젠가 올 이별을 염두에 두고 살 때 지금의 시간이 더욱 소중해지고 지금의 만남이 더욱 감사해지며 지금의 사랑이 더욱 진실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별이 끝이 아니라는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서의 이별은 있지만 하늘나라에서의 재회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에서 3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이 땅에서의 헤어짐은 잠시일 뿐이고 하늘나라에서의 만남은 영원할 것입니다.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별의 아픔을 이겨낼 수 있고 지금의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네 가지 진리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경험하는 하나님의 임재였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랑을 주고받는 시간에 치유하는 능력이었습니다. 진정한 사랑이 오가는 시간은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고 영혼을 회복시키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추억을 만들어가는 시간의 영원한 가치였습니다. 지금 함께하는 시간들이 미래의 소중한 추억이 되고 힘든 시간을 이겨낼 힘이 됩니다. 네 번째는 이별을 준비하는 시간의 거룩한 의미였습니다. 언젠가 올 이별을 생각하며 지금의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사랑으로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진리를 마음에 새기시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모든 시간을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피곤하다는 이유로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한 시간이고, 지금 이 만남이 가장 감사한 만남이며, 지금 이 사랑이 가장 진실한 사랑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 식사하는 시간을 늘리시고, 함께 대화하는 시간을 만드시며, 함께 웃고 함께 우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시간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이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의 인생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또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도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교회에서 만나는 새로운 성도님들, 이웃에서 만나는 새로운 분들, 일상에서 만나는 모든 분들과의 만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소중한 시간들입니다. 그분들과의 만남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나누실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외로운 분들, 혼자 계신 분들을 찾아가서 함께 시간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이 그분들에게는 큰 위로와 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섬김을 통해 여러분도 더 큰 기쁨과 보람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도 더욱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시간, 말씀을 읽는 시간, 찬양하는 시간, 예배드리는 시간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시간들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 여러분의 마음이 더욱 풍성해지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더욱 깊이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시간은 정말 빠르게 지나갑니다. 어제 젊었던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세월이 흘렀고 앞으로도 시간은 더욱 빠르게 지나갈 것입니다. 그 소중한 시간들을 헛되이 보내지 마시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의미 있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혼자 보내는 시간도 소중하지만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배로 소중합니다.
그 시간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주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해줄 것입니다. 오늘 집에 가시면 가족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친구들에게 안부 전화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멀리 살고 있는 자녀들에게 그리워한다는 마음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작은 실천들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혹시 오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과의 추억이나 함께하고 싶은 마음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이야기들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감동과 격려가 될 것입니다. 특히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했던 특별한 순간들, 그분들에게 감사한 마음, 앞으로 함께하고 싶은 일들을 나눠주시면 모든 분들에게 좋은 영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은혜로운 말씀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말씀들, 여러분의 마음에 위로와 격려가 되는 내용들을 계속해서 나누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함께 은혜를 체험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특히 여러분이 사랑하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더욱 아름답고 의미 있는 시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더욱 깊어지고 그 관계가 더욱 견고해지며 그 추억들이 영원한 보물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사랑이 넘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늘 기쁨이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